안녕하세요. 십 년은 어려 보이게 코디를 제안해드린 코델리아 구이에요. 어제는 개구리가 잠에서 깬다는 경칩이었는데요. 봄을 시샘하듯 월요일 화요일에는 눈과 비가 내렸어요. 하지만 시간이 자연스럽게 흐르듯 계절상 이제 봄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먼저 허리 고무줄이고 앞 중심에 끈 있고요. 스판이 있는 청으로 제작된 뒤에 주머니가 양쪽에 있는 일자 스판 청바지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medium, large, 엑스라지 있고요. 총기장 구십오로 짧지 않아요. 미디 길이도 짧지 않아 우리 어머니들이 입으시면 편하게 입기 좋으시고요. 사이즈에 맞춰 입으시면 되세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이렇게 강아지를 끌고 가는 모자 쓴 여인을 넣어 짠 후 원피스, 구두, 목줄, 강아지의 핫피스를 찍은 니트의 소매는 이렇게 스판기가 좋은 망사를 넣어 제작된 초록 니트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백팔로 스판기 좋아 팔판까지 가능하고요. 몸판은 세리사라 찬 느낌이 나고 소매는 비치는 망사를 써 유월까지도 입으실 수 있으세요. 특히 이 초록은 지금 제일 많이 나가는 컬러로 산뜻한 느낌이 많이 나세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몸판에 강아지를 끌고 가는 모자 쓴 여인을 넣어 짠 후 핫피스를 찍은 빨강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백팔이고 소매는 스판기가 좋은 망사를 써 팔팔까지 가능하세요. 앞 여인의 원피스가 검정이고 소매 망사가 검정 망사라 칼라톤이 마저 이 빨강은 섹시한 느낌이 많이 나는 니트인데요. 특히 이 빨강은 선홍색 빨강이라 검정 바지랑 코디 입으시면 섹시하면서도 세련된 룩 가능하세요. 이번에는 강아지를 끌고 가는 모자 쓴 여인의 핫피스를 찍었고요. 소매가 스판기 있는 망사라 소매를 쭉 올려 입으시면 한 여름까지도 입으실 수 있는 모자 쓴 여인 검정 보여드릴게요. 걸을 때마다 반짝여 시선이 가는 세리사 니트고요. 지금부터 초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는 세련된 니트예요. 이번에는 강아지를 끌고 가는 모자 쓴 여인 니트 초록 입고 여기에 고양이와 물고기 자수, 해지청 단추 채워 보여드릴게요. 먼저 주머니 바로 위에 고양이를, 주머니 안에 물고기 자수를 넣고 오른쪽에는 낚싯줄에 묶인 물고기를 자수로 넣은 해지청으로 제작된 청남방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백십이고 총기장 육십육으로 단추를 채웠을 때는 칠십칠 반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이 고양이와 물고기 해지청 남방은 일반 데님에서 탈색 워싱된 해지청으로 제작된 데님 셔츠로 표백제를 사용하여 백화현상이 자연스럽게 나기 때문에 시원한 느낌이 들어 지금부터 여름 전까지 입으실 수 있으세요.
이번에는 단추를 풀르고 소매를 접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에 강아지를 끌고 가는 여인이 보이고 소매는 검정 망사가 보여 캐주얼하면서도 섹시한 느낌이 나는데요. 어떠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입고 꽃구경 다니시면 멋쟁이 소리 들으실 수 있으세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왼쪽에 꼼대 마크를 자수로 넣고 앞에 골드 단추를 단 라운드 가디건 초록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백십으로 팔십팔까지 가능하고요. 총기장도 육십이라 짧지 않은 기장이라 청바지에 툭 걸쳐 입기 좋은 오픈 라운드 가디건이에요. 봄에 청바지와 이렇게 티처럼 단추를 모두 채워 입기 좋은 명품 스타일의 세리사 니트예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앞에 골드 단추 달았고요. 왼쪽에 꼼대 자수를 박은 가슴둘레 백십이고 총기장 육십으로 스판기 좋은 세리사 니트라 팔십팔까지 가능하세요. 앞에 골드 단추가 고급져 보이고 왼쪽에 하트 자수를 넣어 아시는 분은 알만한 명품 스타일의 라운드 가디건이고요. 검정은 깔끔 그 자체예요. 이번에는 펄 호피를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핀탁을 때린 원단으로 배색을 넣은 후드로 앞에 끈은 묶으심 되시고 밑단은 스트링을 조여 연출해서 입으시면 되는 배색 후드티 베이지 입었고요. 여기에 꼼대 라운드 가디건 검정 오픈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후드티와 함께 코디해 입으시면 캐주얼하니 예쁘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이 꼼대 가디건은 티로도 또 가디건으로도 두 가지 코디가 가능한 세련된 니트예요. 이번에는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를 자수로 넣은 왼쪽 가슴 부분에 주머니가 있는 가슴둘레 백삼십이고 총기장 육십사로 백십, 백이십까지도 가능한 루즈핏 스마일 자수 면남방 카키 보여드릴게요. 뒤 요크 밑으로 주름을 넣어 뒤에 프릴이 나서 뒷모습이 예쁘세요. 이번에는 윗단추를 풀르고 소매를 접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피 스마일 자수가 있어 기분 좋아지는 남방이고요. 이 제품 검색해보니 아울렛에서 팔만 원 정도 팔더라고요. 저희 코델리아 구이 저렴하게 드리는 거 아시죠? 좀 젊고 세련된 봄 남방 찾으신다면 이 해피 남방 추천드려요. 이번에는 이렇게 캐릭터를 자수로 넣은 가슴둘레 백삼십으로 사이즈 백십, 백이십까지도 가능한 루즈핏 스마일 자수 면남방 베이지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긴팔로 입으셨다가 더운 사월부터는 소매를 이렇게 접어서 입으시면 되는데요. 제가 육십육반인데 청바지랑 코디했는데 어떠세요? 뚱뚱해 보이지 않고 걸을 때마다 프릴이 생겨 육육칠칠 되시는 분들도 세련되게 입기 좋으시고요. 귀여운 자수남방 입고 싶은데 사이즈 때문에 못 입어본 백십, 백이십 되시는 분들도 편하게 입기 좋으세요.
이번에는 왼쪽에 아이보리 마크를 달고 몸판은 와플로 짜고 소매는 무지로, 팔꿈치는 골지로 짠 모자 끝에 핫피스를 찍고 끝에 흑무광 사각종을 단 핫피스끈 후드 니트 채핑 칼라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백팔이고 요거 칠칠일 반까지 가능하세요. 모자는 적당한 크기고요. 모자 끝에 핫피스를 찍어 포인트를 준 후드 봄 니트예요. 끈을 한번 묶은 후 청바지와 이렇게 코디에 입으시면 걸을 때마다 반짝여 시선을 사로잡고요. 고객님 진짜 너무 예쁘죠? 특히 이 채핑 칼라는 얼굴빛이 살아나고 봄을 알리는 산뜻한 컬러예요. 이번에는 왼쪽 가슴 부분에 마크를 달고 앞판은 와플로 짜고 소매는 무지로 짠 가슴둘레 백팔이라 스판기 좋아 칠칠일 반 정도까지 가능한 핫피스끈 후드 니트 연두 칼라 보여드릴게요. 총기장 오십육으로 엉덩이 한 오분의 이 정도 덮는 기장이고요. 모자끈을 재원단 원사로 테이프끈을 만든 후 핫피스를 찍어 포인트를 준 봄 후드 니트예요. 특히 이 연두 칼라는 새싹이 피어나듯 너무나 젊고 세련된 봄 후드 니트예요. 이번에는 모자 끝에 핫피스를 찍어 너무나 세련되고 고상해 보이는 핫피스끈 후드 니트 검정 칼라 보여드릴게요. 어떠세요? 너무 고급져 보이시죠? 핫피스끈이 시선을 사로잡는 후드 봄 니트고요. 정장 바지랑 함께 코디해 입으시면 커리어 복장이나 결혼식 복장으로도 가능하세요. 이번에는 바지는 허리는 고무줄이고 오른쪽은 알을, 왼쪽에는 별을 자수로 넣고 밑단은 접어서 입으시면 되고요. 뒤에는 한쪽에만 주머니가 있는 알 별창 바지 입었어요. 라지는 육십육, 칠십칠 반 정도 입으시면 되는 배기스판 청바지예요. 여기에 목은 라운드고 앞에 이렇게 원단을 스티치로 때리고 자수를 넣은 빈티지스러운 면 원단으로 제작된 가슴둘레 백사십이고 총기장은 육십팔로 엉덩이 완전 덮는 기장이고요. 옆트임이 있어 배가 많이 나오시는 분들도 편하게 입기 좋은 자수꽃 워싱티 카키 칼라 앞에만 바지 안에 넣어 코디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앞에만 넣어 입고 뒤는 이렇게 빼서 입으시면 엉덩이를 가려줘 날씬해 보이세요. 더운 여름에는 이렇게 소매를 두 번 정도 접어 입으시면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으시고요. 옷을 다 만든 후에 워싱 처리를 해서 물빠짐 전혀 없고요. 앞에 자수가 세탁할 때마다 빈티지스러워 더 고급져 보이세요. 이 루즈핏 꽃자수 워싱티는 오부터 백삼십 사이즈까지 누구나 편하게 입기 좋은 프리 사이즈고요. 특히 이 카키는 고급 자체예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앞에 이렇게 원단을 스티치로 때리고 자수로 넣은 빈티지스러운 티로 가슴둘레 백사십이고 옆트임 있어요.
총기장 육십팔로 엉덩이 완전 덮는 기장의 루즈 핏 꽃자수 워싱티 핑크 보여드릴게요. 앞에만 청바지 안에 넣어 코디해 봤는데요. 어떠세요? 빈티지스럽고 너무 예쁘죠? 옆트임이 길게 있기 때문에 앞에만 청바지 안에 넣어 입으셔도 세련되고 날씬해 보이세요. 사이즈 상관없이 누구나 입기 좋은 루즈 핏 티고요. 특히 이 보랏빛 또는 이 핑크는 세련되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세요. 여기에 디나염 봄 점퍼 아이보리 지퍼 채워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백십이고 모자에 끈이 있어 한번 묶어 입으시면 되세요. 양쪽에 주머니 있고요. 원단은 디엘에스 나염을 찍은 폴리 원단으로 제작되었어요. 안에는 안감 있고요. 밑에 스트링이 있어 사이즈도 조절해 연출해 입으실 수 있는 봄 점퍼예요. 모자는 적당한 크기고요. 목 부분부터 와끼 쪽으로 검정 핑줄을 껴봤고 주머니를 만들어 포인트를 주었어요. 소매 끝에는 고무줄을 대 주었고요. 양쪽에 주머니 있어 편하게 입기 좋으시고요. 가슴둘레 백십이라 칠칠 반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밑단으로 사이즈 조절해 프리 사이즈지만 오부터 칠칠 반까지 누구나 편하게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봄 점퍼예요. 이번에는 지퍼를 풀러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퍼를 풀렀을 때는 밑에 스트링을 조여 항아리 핏으로 연출해 입으셔야 밑단에 전체적으로 셔링이 들어가 세련되고 날씬해 보이세요. 봄에 환하게 입기 좋은 아이보리 컬러예요. 이번에는 디엔 나염 봄 점퍼 검정 칼라 지퍼 채워 보여드릴게요. 이 검정은 모자 끝에 흰색 끈 있고요. 지퍼도 흰색 지퍼 달았어요. 소매 끝에 고무줄 대주었고 가슴 둘레 백십으로 칠칠 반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밑에 스트링이 있어 사이즈 조절해 입으시면 되시고요. 양옆에 주머니가 있어 편하게 입기 좋은 봄 후드 점퍼예요. 앞에 목 부분부터 와끼까지 둥글게 라인 놓고 그 사이에 흰색 핑줄을 껴박아 좀 젊어 보이면서도 캐주얼해 보이는 명품 스타일의 후드 점퍼예요. 이번에는 지퍼를 풀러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배기 바지와 꽃자수 워싱티와 함께 코디해 입으시면 사십, 오십 대 분들도 진짜 세련되게 입기 좋으시고요. 우리 어머니들은 십 년은 어려 보이는 동안 코디 가능하세요. 이렇게 한번 입어보세요. 이번에는 꽃을 넣어 짠 페이크 퍼 보라 또또 채우고 앞목 장식 채워 보여드릴게요. 지금 딱 입기 좋은 이 페이크 퍼 점퍼 요거 파격가 이만 오천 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주머니와 모자 안에 회색으로 배색 넣은 이 후드 오리털 점퍼 검정하고 빨강 두 칼라 있는데요. 요거 세일해서 사만 삼천 원 맞춰드릴게요.
이것으로 오늘 보여드릴 옷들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 봄에 입기 좋은 세련된 옷들 소개시켜드린다고 소개시켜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에는 럭셔리하고 화려한 청남방과 롱남방, 후드니트 소개시켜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 다음에 예쁜 옷 들고 찾아뵐게요.